수현 씨를 잘 표현해주는 음악과 함께 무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음, 네. 수현 씨인데요. 어떤 인물인가요? 유키코.
음, 마에다는 경성에서 미스테리함을 맡고 있는 인물이고요. <laughs> 어, 경성에서 가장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고 부를 지니고 있는 옹성병원을 후원하는 인물이고, 어, 옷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제 캐릭터도 굉장히 절제되어 있고 단아하고, 음, 그냥 예쁜 자태로 지내는데 그 속내는 좀 알 수 없는 인물이고, 유일하게 근데 태상을 친구 삼는, 네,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인물. 자, 수현 씨는 다들 아시다시피 넷플릭스 시리즈 마르코 폴로를 시작으로 영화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까지 글로벌 인기를 예, 구가하는 분이신데, 수현 씨의 유창한 영어 실력은 뭐 익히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이번에는 유창한 일본어 실력을 선보이시는데 이게 그냥 단순 일본어가 아니라 그 시대에 맞는 교토식 예, 일본어를 구사해야 했고 또 일본인이 구사하는 한국어를 선보여야 됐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어떠셨나요?
진짜 어려웠어요. 그, 아, 일본어 <laughs> 압박감도 많이 느꼈고, 또 유일하게 사투리를 사용하는 인물이다 보니까 이렇게 도움 받을 곳이 많이 없었는데, 네. 어, 슬프게도 일본어를 굉장히 많이 공부한 거에 비해서 지금 표준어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일본어 <laughs> 말 한마디도 못하는 <laughs> 그 현실이고요. 어, 한국어가 근데 좀 어려운 부분이 어떤 기준이 없고 제 상상으로 해나가는 부분이고, 감독님이 수위 조절만 해줬던 그런 상황이라서 일본어는 늘어가는데 이게 한국어가 맞는지 좀 긴가민가 하면서 촬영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촬영하면서 어떤 식으로든 언어가 늘었네요.
그죠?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할게요.
<laughs> 아니 근데 이 사실 언어도 언어인데 속을 알 수 없는 감정을 표현해야 됐잖아요. 그 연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어, 좀 평소에 표정도 많은 편이고 잘 웃고 또 조금만 눈이 커가지고 또 눈물도 잘 맺히는 편인데, 제가 했던 역할 좀 비밀스러운 역할이 그래도 꽤 많았거든요. 근데 그 중에 가장 절제를 많이 해야 됐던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절제하고 빼내는 게 예, 또 굉장히 이번에 임무였지 않았나 싶은데 또 수현 씨가 어떻게 해냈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이 감독님께서 수현 씨와 이 마에다 유키코라는 캐릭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너무나 즐거웠던 기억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땠나요? 그 기억이, 감독님.
어, 너무나 즐거웠고요.
<laughs> 진심을 좀 담아주세요. <laughs>
즐거운 일이었고, 마에다 유키코라는 캐릭터를 제가 좀 이 작품에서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좀 애정이 갔었고, 이 사람이 어떻게 해야지 마에다 유키코처럼 보일까에 대한 어, 선배님하고도 많은 얘기를 하기도 했었고, 그러다가 점점 감정 이런 걸 좀 빼는 것도 좀 해보기도 해보고 여러 가지 버전으로 초반에 좀 해보다가 점점 점점 선배님이 어, 매우 잘 찾아주셨던 것 같아요. 선배님이 그 정말 그 표정이랑 감정 표현이 풍부하시거든요. 그래서 근데 어 근데 그거를 되게 참 절제하시는 거에 있어서 되게 노력해 주시는 거고, 그 절제 속에서도 그 표현이 드러나는 걸 어쨌든 끝까지 표현을 해 주셔가지고 아, 마에다 유키코 이 정도면 된 것 같다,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전적으로 감독님한테 의지했어요. 정말 디테일하신 분이고 되게 간결하게 또 말씀하시지만 이 느끼는 거는 저도 아, 이게 좀 가까워졌나 하면 되게 예리하게 그거를 캐치하시는 분이라서 진짜 믿고 의지 많이 했어요.
길을 터주고 길을 찾아가는, 예, 두 분의 또 호흡이네요. 네, 손하트 그 상태로 수현 씨 정면과 손하트 좀 부탁드릴게요.
약속 하나만 합시다.
죽지 마시오.